팬티만 입고 하는 데도 있어요. <laughs> 침 좀 발라서 어떻게 <laughs> 바람만 스쳐도 기스가 난다는.
안녕하세요, 가니가니입니다. 어, 제 차량 나왔는데요. 제가 전에는 우리 제 거래처에서 이제 틴팅, 썬팅을 하는 영상을 올려드렸고요. 오늘은 이제 틴팅한 이후에 제가 차량 관리를 잘 못하는 편이에요. 특히 이제 뭐 셀프 세차 이런 거 전혀 못하기도 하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신차를 구입을 할 때마다 이제 하는 작업이 있습니다. 유리막 이런 건 아닌데 실질적으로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시공이에요. 자, 지금 와 있는 곳은 이것 또한 제 거래처기도 하고요. 텐토르 전주점입니다. 그러면 오늘 제가 이곳에 왜 왔는지 한번, 한번 같이 보실까요? 보세요. 루프스킨 PPF 자동차 wrapping은 텐토르 전주점. 자, 이게 텐토르 우리 wrapping을 제일 잘하시는 텐토르 메인 실장님께서 지금 wrapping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고 있네요. 우선은 휠하우스 <laughs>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안녕하세요.
<laughs> 잘생겼죠? 저랑 대학교 동문이에요. <laughs> 동창이기도 하고, 어, 네, 전북대학교 미술학과를 같이 졸업했습니다.
같은 미술과였습니다.
손재주 되게, 되게 좋아요. 저도 손재주, 전 손버릇 농담이지만 <laughs> 범퍼 사이드 부분을 이제 시공을 들어갈 거예요. 어이구, 어이구. 아, 먼지 때문에. 와, 오늘 지금 비가 오는 날인데도 불구하고 미세한 먼지마저도 날리지 않게 하려고 몸에도 <laughs> 저 자학, 자학 아닌가? 저 정도면? 어, 근데 아, 맞다.
정전기, 정전기 방지.
필름이 옷에 붙을 수도 있으니까. 아, 와, 역시 제가 생각하는 거랑 좀 우리 프로분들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진짜. 뭔가 있긴 있네요, 기술이 차이가. 우선 도장면을 이제 깨끗하게 세척을 하고요. 몸에 정전기라든가 먼지가 날리지 않게 어, 옷에도 물을 뿌리네요. 좀 충격적이긴 하다. 어, 저기까지. 어, 잘하시는 분들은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아, 뭐 어디는 팬티만 입고 하는 데도 있어요. 뭐 소문으로 들었지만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아, 털도 왁싱까지 다 하시나 그분들은? <laughs> 팬티만 입고 하는 데도 있대요. 아, 뭐 아무튼 농담이겠지만. 네. 아무튼 본격적인 이제 시공을 들어갑니다. 요즘은 이게 다 재단돼서 나오나요, 이게? 필름들 옛날에는 필름을 대고 붙여간 다음에 칼을 내가지고 이제 커팅했던 것 같은데.
네, 저희도 지금 두 가지 하고 있어요. 손재단, 그 손 커팅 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런 부분은 지금 부분으로 가는 거라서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재단해서 이제 부착만 하는 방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아, 어, 컴퓨터 프로, 응.
물론 이제 앞범퍼 통째로 하게 되면 손재단을 합니다, 저희는.
아, 통째로 하게 되면, 근데 이 부분은 컴퓨터로 이제 재단이 가능하다.
네, 가능합니다.
전 개인적으로 이게 재단돼서 나오는 게 좋더라고요. <laughs> 내 차에 칼이 닿는 게 난 좀 부담스러워서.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제가 하나 보여드릴 게 있는데, 자, 보세요.
예, 예, 예.
칼이 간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칼이 가기 때문에 사실 스크래치 칼빵 날 일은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예. 아, 아, 저 안쪽으로.
네. 네네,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 그냥 도장면이라든가 이제 범퍼면에 가는 게 아니고 어차피 안쪽으로 가기 때문에 저 깊이 있는, 그러니까 뜯어봐야지 알 수 있는 부분이지 실제로는 보이지 않는다, 육안상으로.
그렇죠. 네. 아, 실제로도 스크래치 날 일이 거의 없습니다. 잘 못하는 초짜 이런 데 빼고는 괜찮습니다.
네. 어, 사실은 저도 믿고 맡기는 곳이다 보니까 실력이 워낙 잘한다는 걸 저도 알고 있어요. 그리고 뭐 최근에 무슨 대회에도 나갔던 것 같은데 무슨 대회 나?
아, 아, 그 소문이 거기까지 났나요?
아, 예, 여기까지 났어요. 바로 옆 동네까지.
최근은 아니고 작년?
<laughs> 네, 네.
작년인가? 재작년? 네, 대상 탔습니다.
어, 어, 무슨 대회죠?
그, 뭐냐, 일산 킨텍스에서 wrapping 콘테스트 경연 대회에서 일 위 했습니다.
네. 어, 어. 오, 일산 킨텍스에서 wrapping 컨테스트에서 일 위. 와, 일 등 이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닌데, 그죠? 역시 믿고 맡긴 텐토르입니다. 아무래도 저도 이제 대학교 때 봐왔던 친구기 때문에 실력은 진짜 잘 알고 있어요. 손재주도 좋고 창의력도 좋고, 우리 미술하시는 분들 알잖아요. 저처럼 약간 똘끼도 있고.
손버릇.
어, 방금 시공이 끝난 범퍼 사이드 부분인데요. 정말 말끔해요. 티도 안 나고. 여기 보이세요? 여기? 예, 휠 아치 부분, 여기 커팅 라인에서부터 여기 아랫 부분까지는 PPF 필름이 발라져 있고요. 어, 말끔하네요 진짜. 저도 이제 썬팅 할 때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지만 필름이라든가 원단 뭐 물론 당연히 중요한 거 사실인데요. 그것보다는 이제 시공 능력이 정말 중요한 부분들이에요. 필름 시공들은 모두 다. 아, 지금 이 부분은 지금 도어 컷 부분이죠. 네. 우리 손톱이 가장 많이 스칠 수 있는 부분, 그죠? 여러분들 육안상 보시면은 저 PPF 필름이 잘 눈에 보이지 않을 거예요. 뭔가를 붙이고 있습니다. 이상하죠? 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laughs> 투명한 필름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지금 PPF 필름이 우레탄 재질이다 보니까 약간 고무 소재, 약간 뭐 탄력이 있어요. 당기면은 오, 안 끊어지고 늘어나요. 오, 탄력이 있습니다. 오, 괜찮네. 와, 제가 안 본 사이에 벌써 도어 엣지 부분은 끝났네요. 제가 차량 컬러가 무광 컬러다 보니까 필름도 무광으로 시공했는데 전혀 눈에 띄지 않아요. 잘 보면 여기 경계면이 보이실 겁니다. 테이프 붙인 거예요. PPF, Paint Protection Film이라고도 하고요. 우리 한태경 실장님께서 이제 뒷부분, 범퍼 리어 부분도 우리 후진 주차하다가 많이 긁히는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 은근히 이, 이쪽, 특히 이쪽, 예, 볼륨감이 굉장히 큰 차다 보니까 기둥상에서 이 폭이 가늠이 안 될 때가 종종 있어요. 뒷부분을 시공할 때 혹시 뭐 뒷부분을 해야 되는 이유? 우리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주차할 때나 코너링 할 때, 주차할 때 특히 많이 긁히죠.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요, 특히 요 부분은 간단하게 살짝 긁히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그것 때문에 도장을 범퍼 한 판을 두세 개 해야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맞아, 맞아.
그럼 비용도 비용이고 그 차량을 나중에 사고 팔 때 이제 감가상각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어떻게 보면 저비용 고효율이라고 할 수 있죠.
맞아요. 음. 아, 저비용 고효율.
요게.
아, 정말 좋은 얘기 하셨다. <laughs> 시공 굉장히 꼼꼼히 해주고 계세요, 지금. 우리 안 보이는 이 꺾인 안쪽 면까지도 다 PPF 작업이 들어갑니다. 거의, 거의 뭐 전체를 다 하네, 이 정도면. 부분 시공이라고 하기 좀 그렇다. 전체 같아, 그냥.
그렇죠. 사실 여기 이런 부분은 크게 의미가 없을 수 있어요. 근데 여기 또 이제 위쪽은 합니다.
아, 위쪽은, 저 위쪽을,
네, 생활보호 패, 생활보호 패키지에 들어가 있는 위쪽 부분.
저기 하는 이유가 뭐죠?
이제 짐 싣고 내릴 때 이런 데 긁히거든요, 많이.
아, 아, 지금 내릴 때 박스 같은 거 쓸리기도 하니까.
그렇죠. 네네.
아, 역시. 트렁크 lid는 우리 짐을 싣고 내릴 때 이 엣지 부분이 물건 내리다 싹 쓸릴 수가 있잖아요. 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필름을 씌우는 것 같아요. 가장 현실적인, 어떻게 보면 도어 컵이랑 엣지 다음으로 정말 현실적인 <laughs> PPF 같아요. 여기 정말 잘 써먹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어, 사장님, 어, 수술자 같으신데 지금 뭐 하는 거죠 이게? 제 차에다가 왜 칼을 왜 <laughs> 뭐 하시는 거죠?
아, 반 커팅이라고, 키스컷이라고 하는데요.
네. 키스컷이요?
네, 필름의 두께 반절만 커팅을 하는 기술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들어보면 도장면에는 아무 데미지가 없고 필름만 딱 잘라내는 기술입니다.
아, 네. 네. 그게, 아, 그게 기술인가요?
네, 나중에 벗겨 보시면 알겠지만 뭐 칼빵 있으면 뭐 물어내야죠. 네, 네, 사야죠.
아, 이거 제 차 사는 건가요? <laughs>
뭐 중고로 잘 해주겠죠.
지금 사실 필름이 이제 어, 트렁크 lid랑 범퍼 사이드 부분이 살짝 겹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사장님이 기술적으로 반 커팅을 해가지고 어, 시공 깔끔하게 마무리를 짓고 있습니다. 깜짝 놀래. 내 차에다 칼을 대길래 난 놀랬네. 시겁했네 아주.
이상 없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laughs> 오, 진짜 이상 없어요. 아무렇지도 않아. 칼날이 차체에 닿지 않게 필름의 반절 깊이로만 커팅을 하는 기술이라고 하네요. 자, 여러분, 그리고 우리 출고할 때 보면은 신차 상태일 때 여기 이렇게 보호 비닐이 붙어져 있어요. 신차 때 이거 안 떼시고 계속 타시는 분들이 있는데 꼭 떼셔야 됩니다. 이거 왜, 이거를 왜 비닐을 붙여놨는지 이따 알려드릴게요. 어, 아까 아침에 제가 어, 지금 필러 가니쉬라고 우리가 보통 표현을 하거든요. 여기에 창문 사이에 있는 이 기둥들, 저기에 왜 필름이 왜 붙여져 있었냐면은 공장에서 작업하시는 분들이 손톱이라든가 이제 반지에 의한 스크래치, 이렇게 조립을 딱딱 할 때 스크래치가 날 수 있기 때문에 wrapping이 되어서 조립이 돼서 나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다시 떼고 지금 뭘 부착을 하느냐, 우리 실장님이 지금 붙이는 게 뭐죠?
네, 피피에프인데요.
네.
아까하고는 좀 다른, 이제 이건 유광, 보통 많이 하는 유광 피피에프예요.
네. 아, 얘도 원래가 유광이잖아요, 기둥 자체가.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러니까 유광으로, 여기 차체는 무광이기 때문에 무광용을 썼고요.
네.
사장님, 너무 시장 오늘 제가 머리 아프게 해서요. 죄송합니다.
네. 아, 괜찮습니다.
<laughs> 필름을 두 가지 썼어요. 유광, 무광 두 가지 썼는데 이거 부착하는 이유가 뭐죠, 여기에?
네. 어, 여기가 사실은 그런 생활 스크래치 제일 취약한 부분이에요.
네.
뭐, 뭐 그냥 뭐 보통 하는 얘기로는 바람만 스쳐도 기스가 난다는 할 정도로 하이 글로시 재질이 사실 고광택 플라스틱 재질을 하이 글로시라고 하거든요.
음. 네. 아이고, 바람만 스쳐도 기스가 나요? 아. 음.
그렇기 때문에 특히 이 부분은 꼭 요즘, 요즘 차들은 여기가 유광 하이 글로시로 돼 있죠.
네.
꼭 해줘야 되는 생활보호 패키지 안에 물론 품목이 다르긴 하지만 꼭 추가하셔서 시공하기를 꼭 추천합니다.
그죠, 그죠. 아. 네.
저는.
아, 우리 시장님께서 강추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런 이유가 뭐냐면은 이 바람만 스쳐도 기스가 나기 때문에. <laughs> 네, 미치겠.
아, 근데 여기 실제로 세차하면서 일반 셀프 세차 혼자 하면서도 걸레만 정말 지나가도 스크래치가 나요.
<laughs> 네, 네, 네. 아, 맞다.
여기는 스월이, 그러니까 큰 스크래치가 아니더라도 swirl 같은 게 굉장히 많이 나는 부분이에요.
아, 네.
이쪽.
음, 아, 이제서 이해가 가네요.
네.
우리 보통 검정차들은 차 출고하자마자 약간 미세한, 진짜 스웨이드 융을 살짝만 스쳐도 우리 swirl 마크가 보이거든요. swirl 마크라고 하면 잔잔하게 반짝반짝거리는 이제 잔 스크래치를 말씀드리는 건데, 얘 같은 경우는 도장면보다 더 취약한 하이 글로시이기 때문에 얘는 특히나 더 보호를 해줘야 된다라는 말씀 같아요. 그리고 제가 실제로 보니까 저는 이제 반지를 끼지 않는데, 반지를 끼거나 이제 여성분들 손톱이 기신 그런 분들은 닫을 때 보통 이렇게 밀어서 닫으시는 분들 거의 없어요. 대부분 여기 필러 가니쉬를 많이 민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 꼭 스크래치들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도 꼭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부분인 것도 같습니다. 어, 우리 실장님 여기는 저 계획이 없었는데 뭐죠? 여기 지금 안에 이게 뭐죠? 여기?
이건 절친 서비스입니다.
아, 절친 서비스예요?
네, 아, 이거 상품에는 사실 있긴 한데로는 들어가진 않아요.
<laughs> 아, 원래 생활보호 기본 패키지에는 없는 부분인데 이제 추가 옵션이잖아요.
네.
어떻게 보면은.
네, 맞습니다. 추가로 가능합니다. 근데 생활보호 패키지만큼 되게 유용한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아, 네.
사실 타고 내리면서 여기 발로 많이 긁히거든요.
네. 아, 아, 구두, 아, 신발 뒤꿈치?
특히 애들, 아이들. 그렇죠. 아이들 여기 흙 묻히고 이러는데 이게, 아,
아, 저 총각인데 지금. <laughs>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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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실장님은 애기 아빠 입장에서 어, 확실히 저보다는 한 단계 더 위로 생각하는 게 관점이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오.
곧 갈 거니까.
아, 곧 갈 거니까 하, 그, 제 노력해보겠습니다. 어, 이 부분은 이제 자녀분들이라든가 어르신들 혹은 구두 뒤꿈치 같은 데 이제 찍힐 때 오염물이 묻거나 혹은 차량 내 스크래치, 어, 맞아, 맞아, 맞아.
스크래치도.
하긴 스크래치 방지가 목적이니까요.
네.
어, 저는 이 부분 생각지도 못했는데, 아, 우리 실장님 이제 센스.
찾아가는 서비스입니다.
아, 찾아가는 건 네가 와야 되잖아요. <laughs> 내가 왔는데. <laughs> 아, 진짜 꼼꼼하세요. 저 생각지도 못한 부분에 우리 신, 어, PPF 시공되는 부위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어, 지금 봐왔던 거랑 약간 좀 차원이 다른 시공 부위입니다.
네, 그 얘기하셨으니까 하는 얘기인데 사실 피피에프는 무궁무진합니다.
네. 네.
어디든지 다 붙일 수 있어요.
아.
이런 매끈한 도장면이라면 어디든지 다 붙일 수 있어요.
네. 아, 그러니까, 네.
가끔 이제 이런 플라스틱, 그 엠보싱 계열의 이런 플라스틱 계열 빼고는 다 붙습니다.
네. 어, 이런데 울돌하니까 좀 붙이기가 애매한 부분이 있고요.
그렇죠.
어, 실장님 붙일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붙여도 떨어지니까.
침 좀 발라서 어떻게. <laughs>
<laughs> Roof skin, PPF, 자동차 wrapping은 텐토르 전주점. 자, 지금 우리 저 지인 찬스 써가지고 우리 대학교 동문이에요. 전북대학교 미술학과 동문인데 손재주가 굉장히 좋은 우리 한태경 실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네, 한태경 실장님 어, 지인 찬스로 조금 과하게 좀 시공을 좀 많이 해주셨어요. 저도 PPF의 종류가 이렇게 많은지도 처음 알았고, 부착 부위도 이렇게 많은지도 몰랐고, 무광 필름이 따로 있다는 것도 몰랐고, 유광 필름이 따로 있는 것도 이번에 처음 알았습니다. 이 필름을 시공한 후에 저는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나요, 이걸?
똑같고요. 관리법은 특별히 PPF 시공했다고 해서 특별한 관리법이 있는 건 아니고, 단지 이제 딱 하나 주의할 점이 우리가 세차할 때 이때인데요.
어, 네.
필름 붙이는 양이 이제 면적이 좁으니까 그 부분에 오염물이 묻었다고 집중 분사하는 거, 이런 거 안 됩니다.
아, 거기 필름 막 이렇게, 어,
대신 그렇죠. 그런 것도 좀 피하셔야 되고, 그냥 보통 우리 할 때 지나가듯이 하는 세차는 상관없습니다. 고압수 세차 상관없습니다.
아, 우리 뭐 필름 사이에 때가 꼈다 그 막 문지른다든가 그러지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평소에 세차하듯이 그냥 자연스럽게 특별히 관리할 게 없다는 뜻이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어, 정말 수월하네 그러면.
네. 딱 하나 더 있다면, 근데 이 차는 지금 흰색이라서 필름 붙인 부위에 흰색인데 컴퓨터 재단을 했기 때문에 그 단면에 이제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때가 껴요.
네. 네.
그 부분만 나중에 이제 그 타르 제거제, 스티커 제거제 사셔, 사셔가지고 그걸로 걸레로, 젖은 걸레로 살짝 닦아내면 됩니다.
아, 오케이. 어. 아, 무슨 얘기인지 알 것 같아요.
네.
우리 보통 스카치 테이프를 딱 종이면에 붙여가면 그 옆에 찐득이가 살짝 새어나온단 말이에요. 그 찐득이 먼지 같은 거라든가 때가 껴가지고 그거 시커멓게 때 낀 것처럼 보일 수가 있는데, 그럴 땐 타르 제거제로 이제 면봉에 살짝 묻혀가지고 타르 제거제 살살살 긁어내면은 항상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어, 면봉 좋습니다.
아, 면봉 좋아요?
네, 네.
아, 내가, 내가 홍보하는 것 같아. <laughs> 자, 여기, 어, 텐토르 전주점 혹시 여기에 특징이 있나요? 이 지점만의 특징. 텐토르의 소개.
아, 뭐 저희는 지금 남자 총 직원이 다섯 명인데요.
네.
어, 저희는 이제 한 명이 전 모든 시공을 다 하는 게 아니라 각 포지션별로 테크니션이 따로 있어요. 저희는 광택 따로, wrapping 따로, 썬팅 따로, 실장님들이 다 따로 있기 때문에 수준 높은 퀄리티의 시공을 받아보실 수 있죠.
아, 네, 맞아요. 네. 네.
아마 전주에는 많지 않을 거예요.
아,
왜냐면 한 명이 썬팅도 하고 wrapping도 하고 뭐 광택도 하고 이런 경우가 사실 다반사입니다.
음, 음, 음.
전주뿐만 아니라.
무슨 얘기인지 알 것 같아요.
네.
여기서 한 분이 여러 가지 작업을 하는 게 아니고, 사실 제 친구분은, 우리 한태경 실장님은 wrapping하고 PPF만 하세요. 근데 다행히도 제 지인분이라 찬스 써가지고 또 제가 이렇게 혜택을 많이 받았는데, 여기는 아, 이 친구 선택 못해요.
썬팅 못해요.
<laughs> 어, 각 분야별 전문가분들이 따로 계시기 때문에 좀 더 전문가적인 시공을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여기 지금 텐토르가 사실 오토샤인이라는, 아, 오토샤인이라는 것, 네.
오토샤인 법인 따로, 텐토르 따로.
어, 혹시 취급 품목은 어떻게 어떤 게, 어떤 게 있나요?
어, 저희는 뭐 썬팅, 블랙박스, 광택, 유리막 코팅, 언더 코팅, PPF, Wrapping, 사이드 스텝.
썬팅, 블랙박스. 음, 네. 네. 어, 차량에 관련한 것들 다 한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거의 신차 검수까지.
어, 아, 신차 검수까지.
신차 검수는 서비스로 해드립니다.
아, 서비스로.
네.
내 거 <laughs> 이상으로 제가 정말 지금 말씀드린 업체들은 제가 뭐 유료로 돈을 받거나 하는 광고가 아니고요.
아,
제 돈 주고 시공을 하면서 지인이고 너무너무 실력이 좋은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자신 있게 안내를 해드리는 곳이에요. 어, 정말 제가 실력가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 몇 년 동안 봐왔던 친구이기 때문에 더 잘 알아요. 우리 그 손재주가 정말 좋습니다. 자, 오늘 영상 내가 이제 신차를 받을 예정이다. 그런데 너무 도움이 됐다 싶으면 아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근데 이 부분 <laughs>
좋습니다. <laughs> 아, 여기, 여기, 이벤트에서 지금.
어, 하, 하, 자연스럽게 하시면 돼요.
나 요거 체크만 하고 올게.
하나, 둘, 셋.